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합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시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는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썰어버리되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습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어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죄사함의 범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회개했을 때 말이지요. 일만 달란트 빚진 우리에게 일만 달란트 전부를 탕감했다는 사실 말입니다. 완전한 죄사함, 완전한 의로 입혀주신 것 말이지요.
그렇다면 왜 우리가 그 죄사함의 은혜, 곧 평강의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고 갇혀 사는 것일까요? 분명 하나님께서는 하늘 문을 활짝 열었는데도 말이지. 그것은 백데나리온, 곧 자기의 속에 갇혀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손만 펴면 천국이 임하는데 내 손을 쥐고 있으니, 내 마음을 닫고 있으니 천국을 누릴 수 없는 것이지. 우리 속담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정성도 제 싫으면 안 한다 말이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무엇을 이긴다는 말입니까? 바로 놓지 않으려는 내 속의 육신의 생각, 곧 자기를 이긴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 말이지. 죄와 사망의 권세, 사단의 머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밟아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말이지. 그러기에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에게는 천국이 와 있다는 말입니다. 마음의 문만 열면 그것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요. 저는 우리 식구들이 내 손에 있는 성령의 법으로, 내 안에 있는 이 성령의 법으로 육신의 생각을 이김으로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이 아닌 하나님 보좌에 앉아 은혜의 왕노릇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역대 유다와, 유다와 이스라엘을 통틀어 악한 왕 세 명을 뽑으라면 여러분은 누구를 뽑겠습니까? 첫째는 북이스라엘의 시조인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입니다. 솔로몬의 건설부 장관이었다가 반역을 해 북이스라엘을 세운 왕 말이지. 둘째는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입니다. 그의 아내가 이세벨이고요. 세 번째는 남유다의 극단적인 우상 숭배자였던 아하스 왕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합 왕이 이 악의 삼 종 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도 best of best 악한 왕을 뽑으라면 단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합 왕이고요. 왜냐하면 아합 왕은 그 스스로도 악한 왕이었지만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더해 있는 왕입니다. 그 플러스 알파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아내 이세벨입니다.
이세벨은 시돈 왕인 엣바알의 딸로 극심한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아버지 엣바알의 이름에서도 그 사실을 알 수 있지요. 엣바알이라는 뜻은 뭐 옛날 바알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엣바알이라는 뜻은 바알, 바알과 함께한 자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아합 왕이 자기의 왕궁 옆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후 엘리야를 통해 주어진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어떻게 나봇의 포도원을 탈취했습니까? 거짓 증인들을 세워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는 누명을 씌워서 돌로 쳐 죽게 만듭니다. 일종의 신성 모독죄를 씌워서 말이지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아합 왕에게 보내 심판을 선언합니다. 그 심판의 소식을 들은 아합 왕의 첫 번째 반응을 볼까요? 이십 절입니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내 대적자여. 여기서 대적자라는 히브리어가 Satan, 사탄입니다. 아합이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를 사탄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을 사자성어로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적반하장. 도둑이 도리어 몽둥이를 든다는 뜻으로 잘못한 사람이 잘못이 없는 사람에게 덤벼드는 경우를, 경우에 사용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지금 아합 왕의 영적 상태가 어떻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의 사자를 사탄이라고 부르고 있는 이 아합 왕 영적 상태 말이지. 감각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이런 죽은 상태요. 완악함의 극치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죄인 중에 괴수인 것이고요. 그때 엘리야는 아합 왕과의 이 말 재앙 곧 심판을 더 자세하게 전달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에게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아이, 너무 원색적이지 않습니까? 개가 먹는다고 그러고 새가 먹는다고 하니 말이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이었으면 이런 심판이 내려지겠습니까? 이십오 절입니다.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습니다. 이세벨이 누구였습니까? 시돈의 왕 옛 바알, 곧 지독한 우상 숭배자의 딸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이세벨을 음녀로 묘사하고 있고요. 이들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 숭배만을 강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선지자들은 모두 잡아서 죽이는 만행까지 저질렀던 것입니다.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그런 하소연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는 자기 혼자만 남았다고 말이지. 얼마나 박해가 심했으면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엘리야 혼자만 남았나요? 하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자 칠천을 남겨두었다고 했습니다. 물론 여기서 칠천은 숫자적 개념만은 아닌 것입니다. 악이 아무리 성행하고 천지를 덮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을 이 사탄이, 악이 빼앗아 갈 수 없다는 그런 말인 것이지요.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정확하게 이런 의미인 겁니다. 히브리서의 표현으로 하면 이런 사람은, 곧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이지. 남은 자 칠천이 바로 여기에 계신 저와 여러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완악으로 똘똘 뭉쳐진 아합왕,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받자 어떻게 되는 줄 압니까? 이십칠 절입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를 사탄이라고 했던 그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앞에 고꾸라집니다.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금식하는 행위는 구약에서 대표적인 회개의 모습입니다. 물론 아합이 회개했다고 그 뒤에 그의 행위가 완전히 바뀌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우상숭배와 악을 저질렀지요. 무슨 일시적인 회개라고는 할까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는 줄 아십니까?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여러분, 여러분이 엘리야였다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악의 화신과 같은 아합 왕과 이세벨, 그에 합당한 심판을 선포했는데 눈 감고 아웅하듯이 일시적인 회개를 한 아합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을 연기한다고 하니 말이지. 말씀을 선포하라고 할 때는 언제고 말씀을 선포하고 나니 심판을 연기하니 말입니다. 아합이 일시적인 그 회개를 했다고 말이지. 우리는 본문과 꼭 닮은 이야기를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디일 것 같습니까? 바로 요나가 심판을 선포한 니느웨 성입니다. 요나님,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그곳에 외칩니다. 이 심판을 외치기까지 얼마나 우여곡절이 많았습니까? 바다에 빠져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있었던 것 말이지요. 이 복음 곧 심판의 말씀을 외치지 않으려고 말입니다. 심판을 선언하거나 선언하고 그는 니느웨가 무너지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선포한 대로 니느웨 성이 무너졌습니까? 아닙니다. 요나의 전도를 들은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자 하나님께서는 진노를 그치시고 심판을 취소해버립니다. 그때 요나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 성질을 부립니다. 심판을 선포하라고 할 때는 언제고 온갖 고생을 하고 겨우 여기까지 와서 심판을 선포하고 나니 이제는 심판을 안 하겠다고 하니 말이지요. 선지자인 자기만 바보 된 것 아닙니까? 우리는 여기서 한번 깊이 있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니느웨 성이 심판의 바람 앞에서 사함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입니다. 아합은요, 그 또한 회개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만큼 하나님은 마음을 열고 회개하는, 곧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죄인에게 긍휼을 베푸신다는 말입니다. 비록 그가 죄인 중에 괴수 아합일지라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철천지 원수 니느웨 성일지라도 말이지.
그렇다면 자기의 독생자의 핏값을 주고 산 저와 여러분은 어떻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활짝 열고 그분의 은혜와 긍휼 그리고 사랑으로 충만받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큰 사랑이요, 세상의 끝자락에 있는 악인이라 할지라도 마음만 열기만 하면 긍휼을 베푸시는 이 하나님의 긍휼의 크기를 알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놓고 엎드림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형통의 길, 천국이 임하여 천국이, 천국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보시고 지금도 아버지 하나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속에서 간구하는 성령의 소리를 들음으로 성령이여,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아버지 한 빈틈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힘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혼자만 억울해하며 혼자만 아버지 하나님 힘들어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 안에 위로받고 새 힘을 얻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일꾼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당당하게 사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